소장님의 불알 친구분.
근데 그건 해야 돼요.
오, 는 손해 아니다.
머리카락이 제발.
안녕하세요. 송사장과 고선생의 하고재비 송사장입니다. 오늘은 기장군 철마면에 위치한 밤나무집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생뚱맞게 갑자기 웬 철마냐? 바로 여기는 김소장TV 김소장님의 불알 친구분 어머니께서 운영하시는 가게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지인의 가게라 영상에 담은 것은 아니고요. 제가 두 번 방문하는 동안 여러 메뉴들을 먹어봤는데 정말 먹는 메뉴마다 누군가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큼 맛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닭백숙, 오리불고기, 추어탕, 파전을 맛본 입장에서 정말 뭣 하나 거를 타선이 없는 정말 훌륭한 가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이 방문한 우리 김 소장님의 말로는 추어탕 전문집이고 추어탕으로 밤나무집이 유명해졌다고 하니 분명 많은 사람들이 추어탕을 먹기 위해 방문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문한 오리불고기입니다. 보통 오리불고기를 먹을 때는 1인분에 얼마와 같은 가격이 명시되어 있는데 밤나무집은 한 마리 4만원으로 마리당 가격을 책정하여 판매하고 있는 것이 보통 가게와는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기본 반찬도 잘 차린 시골 밥상같이 아주 건강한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어 분명 어른분들이 좋아하실 메뉴들입니다. 오. 오리고기는 남자 4명이서 먹기에는 다소 부족한 양이었지만 두세 명이서 먹기에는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간이 좀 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밥과 드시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신 파전입니다. 지인 가게이지만 이런 서비스를 바라고 방문한 것은 아닌데 사장님이 워낙 김 소장님과 김 소장님 친구분들을 아들처럼 아끼는 터라 항상 파전은 서비스로 주십니다. 파전을 한 점 먹어보면 막걸리 한 사발 안 하고는 참을 수 없는 바삭하고 기름진 바로 그 맛입니다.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없다.
안 팔았기 때문에 손해본 거 없다. 팔기 전까지는 손해 아니다.
머리카락이 제발.
두 번째 메뉴는 닭백숙입니다. 압력솥에서 완전히 조리가 되어 나오는 닭백숙은 그 자리에서 버너에 불만 올려 따뜻하게 데펴 드시면 됩니다. 닭백숙을 시키면 찹쌀밥도 같이 주시는데 적당히 닭을 드시고 난 뒤 찹쌀밥을 백숙에 풀어 닭죽처럼 드시면 됩니다. 밤나무집 닭백숙은 보통 삼계탕집처럼 걸쭉하지 않으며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그 특징입니다. 분명 추어탕으로 유명해졌다고 하던데 저는 닭백숙이 이 집의 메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꿀맛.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면 역시나 마무리는 밥을 볶아야 합니다. 김과 양파, 부추를 잘게 썰어주시는데 오리불고기에 닭백숙까지 먹었던 터라 배가 많이 불러 밥은 두 개만 볶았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볶음밥이 완성됩니다. 방문 때마다 느끼지만 넉넉한 양과 맛에 정말 배 터지도록 시골 밥상을 느끼고 돌아가는 것 같은 철마 밤나무집입니다. 매달 두 번째, 네 번째 수요일은 휴무이며 토요일, 일요일은 배달이 없다고 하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영상 오디오에 나간 여자분은 밤나무집 조금 위에 위치한 브라운 피크닉이라는 카페 사장님이신데 정말 친절하시고 가게에 대한 사랑이 남다르신 분입니다. 특히 땅콩 슈페너라는 메뉴가 매력적인 카페이니 혹시 밤나무집을 방문하실 분들께서는 식사 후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뭐다? 식후땡이다. 졸라 고독하구만. LG화학이 다 부러졌습니다. 주식하지 마세요. 스브랄.